독이었어? 독풍선이야 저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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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니 뭐냐고 방금 또 왜 저기서 망자를 해. 오, 오케이. 아! 아! 아 뭐야? 뭐야? 아 씨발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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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 설마. 야 이거 뭔가 또 있을 것 같은데. 잠깐만, 여기서 또 뭔가 있을 것 같아. 잠깐만. 잠깐만, 이 새끼 왠지 저거 떨어질 것 같은데? 왠지 저 구름이 밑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? 왠지 구름이 딱 떨어질 것 같아. 내 이상이다. 어떻게 하면 되는데? 오케이. 와! 와, 저게 왜 또 하늘에서 떨어지고 지랄이야! 아니, 왜 저게 씨발 또 하늘에서 떨어지고 지랄. 아, 나 진짜, 진짜. 와, 존나 어이없다, 진짜. 아니, 저게 왜 또 하늘에 떨어지고 지랄이에요. 아, 진짜. 오케이. 오, 여기서. 하, 하, 하. 우와! 뽕! 오케이. 오케이, 끝났다. Yes! 깼다! 깼다! 아니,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? 아니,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요? 아니, 씨발, 뭐야, 마지막에!